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입니다. 자녀 성교육은 아이를 키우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고민을 해봤을 내용일 텐데요. 요즘엔 워낙 아이들도 인터넷을 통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무분별하게 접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성에 대한 개념이나 도덕성이 아직 확립되지 않은 청소년 시기부터 너무 자극적이고 도덕적으로 무감각한 미디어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곤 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부모 입장에서는 걱정도 많이 되실 거예요. 이런 환경에서도 우리 아이를 성의 소중함을 아는 아이로 키우려면 어떻게 이끌어주면 좋을까요? 많은 부모님들이 사춘기 자녀와의 소통을 어려워하는데요. 아이가 성에 민감해지고 호기심도 커지면서 좀 당황스러운 행동을 할 때가 많기 때문이죠. 아이가 야동을 봤다든지 이성 친구와 연애나 스킨십을 했다고 한다든지요. 이럴 때 사실 아이가 야동이나 연애 얘기를 꺼낼 수 있게 부모부터 솔직히 이야기해주는 편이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이런 얘기를 듣게 되면 당황해서 다그치는 경우가 많을 텐데요. 덥석 질책부터 하면 아이는 입을 닫게 되고 하지 말라는 순간부터 안 하는 게 아니라 숨어서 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부모를 신뢰하지 못하고 인터넷이나 친구를 통해서 알아내기 시작하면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죠. 만약 아이가 야동을 봤다는 걸 알게 된다면 너무 놀라거나 이상한 아이 취급하지 말고 엄마 아빠도 본 적이 있다고 자연스럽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당시에 어떤 느낌이었는지 어떻게 보게 됐는지 일단 좀 천천히 들어보시고요. 엄마 친구 아들이나 주변 사람 얘기를 하는 것처럼 슬쩍 돌려서 말하면서 좀 엄마 아빠가 염려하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후에 이 야동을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잘못된 점은 꼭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음란물은 돈을 벌기 위해서 거짓으로 꾸민 이야기고 배우들이 연기를 하는 거지 실제의 성생활과는 다르다는 점을 꼭 알려주셔야 돼요. 요즘에는 점점 더 자극적으로 실제랑 다르게 범죄에 가까운 동영상도 많기 때문에 꼭 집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어떤 부분을 걱정하는지, 야동 이외에 욕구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이런 걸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호기심 때문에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 있어. 하지만 계속 보게 되면 다른 사람이 야한 장면의 주인공처럼 보이기도 하고 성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될 수 있어. 자꾸 보고 싶어지면 친구를 만나거나 다른 재미난 걸 찾아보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꼭 정답은 없지만 자녀의 성교육은 동성 부모가 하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남자아이들은 엄마에게 성에 대해서 얘기하기 힘들어하기도 하죠. 이럴 때는 아빠가 나서서 자위나 성발달 등 엄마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게 좋겠죠. 이럴 경우에 엄마는 대신 한 발짝 좀 떨어져서 조력자 역할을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딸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딸이 생리, 생리통, 자위 등을 아빠한테 말하기는 어려울 수 있죠. 만약에 아이를 혼자 키우는 부모님들은 주변에 이모나 삼촌, 아이랑 유대감이 좋은 어른에게 부탁을 해도 좋고요. 아이와 함께 전문기관을 찾아서 상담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제 진료실에도 얼마 전에 딸아이를 혼자 키우시는 아버님께서 딸과 함께 오셔가지고 딸이 생리를 시작했는데 아이가 궁금한 게 많다고 진료를 보신 적이 있습니다. 참 현명하신 아버님이셨던 것 같아요. 오늘은 아이 성교육 중에 일부에 대해서 답을 좀 해봤는데요. 아이가 성적인 행동이나 말을 한다고 당황하거나 다그치지 마시고 아이가 성장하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가 부모의 성관계를 보게 됐을 시 어떻게 설명해 주는 것이 좋을까요?
그럴 때도 너무 당황하거나 너무 막 거부하거나 <laughs> 그런 표현보다는 엄마나 아빠 또 여자와 남자가 사랑을 하면 성행위를 할 수가 있고 그런 성행위를 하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하지만 이렇게 누구에게 들키거나 보여주려고 하는 행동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엄마 아빠가 잘못했다. 이런 걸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자, 남자아이의 생식기를 어떤 단어로 알려줘야 할까요?
개인마다 다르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냥 정확하게 의학 용어로 설명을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아이들은 다른 오해 없이 그냥 받아들이거든요. 부모님들이 오히려 선입견을 갖고 있는 거지 아이들에게는 정확한 용어로 설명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